자, 유리수와 소수 가세요. 팔 조. 가도 돼요?
네.
자, 이따가 필기하고 듣고 갈 거야. 우리 오늘은 얘들아 수를 분류하는 거에 집중을 할 거야. 우리 인간을 잘생긴 애, 못생긴 애 이렇게 나누기도 하고 흑인, 백인 이렇게 나누기도 하고 뚱뚱한 애, 날씬한 애 이렇게 나누기도 하지.
네. 네. 네.
어, 숫자도 마찬가지야. 자, 수도 있잖아, 얘들아. 오늘 두 가지로 분리할 거거든. 일단 유리수를 분리할 거야. 자, 유리수는 유리수 분류하기 전에 유리수 뜻을 알아야겠죠.
네.
네.
맞아? 먼저 쓰지 마. 씨. 쓸 시간 아니 쓸 시간을 줄 건데!
네.
야, 아직 지금 쓸 때가 아니야, 미나야. 선생님, 너 다음 시간에 너 우비 준비해야 될지도 몰라. 알았지? 너는 우비를 준비해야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아니, 왜냐면 많이 맞을 것 같지 않아, 미나는?
Why?
우리는 우리는 필요가 없는데 미나는 왠지 많이 맞을 것 같아. 저 다리 떨면 선생님 발 어떻게 할라 했어. 그치? 다리 또 떨고.
어.
자, 유리수의 뜻 먼저 갈 거야. 유리수는 얘들아 이것만 무조건 외워. 알겠지? 뭐로 바꿀 수 있으면 되냐면 분수꼴로 바꿀 수 있으면 이거를 유리수라고 해. 여기까지 돼요? 자,
네.
네.
이건 무조건 암기한다 그랬어. 유리수 뭐라고? 뭐로 바꿀 수 있으면 돼? 분수로 바꿀 수 있으면 돼.
분수로.
자, 그래서 얘를 기호로 나타내면 분수 a분의 b 꼴로 바꿀 수 있다. 자, 그런데 우리 분모는 절대 뭐이면 안 돼?
영.
영이면 안 돼. 그래서 a는 영이 아닌 a와 b는 정수여야 돼. a와 b가 다 뭐여야 된다고? 정수만 올 수 있어.
정수.
자, 분수로 바꿀 수 있는데 이 유리수를 이제 나눌 거야. 유리수는 우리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운 수체계 뭐지? 정수.
정수가
그렇지. 정수가 있고 또 누가 있어? 정수가
정수가 아닌 거.
아닌
아닌
아닌, 아닌 유리수.
유리수.
유리수. 자, 선생님이 정수는 깨끗한 수라고 했던 거 기억나?
네.
네.
어, 깨끗한 수를 정수라고 하고 얘는 내가 지은 말이 있는데 레알 분수.
네. 네.
뭔가 내가 약분을 싹 했어.
네.
그런데 분수가 사라져 안 사라져? 안 사라져. 얘는 레알 분수.
네.
알았지?
네.
네.
얘를 정수가 아닌 유리수라고 하는 거야. 그럼 정수는 내가 약분을 싹 했을 때 예를 들어서 이분의 팔 이렇게 표현이 돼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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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수로 바꿀 수 있지.
네.
네.
근데 분수로 바꿀 수 있는데 얘는 이렇게 되네?
네.
네.
어, 얘는 뭐야? 자연수잖아.
네.
그치? 얘는 정수야. 깨끗한 수. 이해했어?
네.
자, 그럼 정수는 세 가지로 나뉘어요. 우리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우죠? 자, 뭐를 기준으로?
네. 영.
영을 기준으로 뭐의 정수랑?
양.
양의 정수랑 또 뭐의 정수?
양의 정수.
음.
음.
음의 정수. 준하나 듣고 있어?
음의 정수.
네, 대답하고 있어요.
어. 어, 자, 그러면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선생님 뭐로 기억하라고 했지?
네.
레알 분수.
분수.
이거는 근데 어디 가서 써먹으면, 아니, 그러니까 어디 가서 레알 분수요 이러면 안 돼. 이건 내가 지은 거야.
네.
알았지? 어디 뭐 문제집에 이런 거 답 쓰시면 안 돼요?
네. 네.
알겠죠? 레알 분수는 내가 기약 분수를 만들었을 때 분수가 남은 애들을 레알 분수라고 하는 거야. 그럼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 이분의 일, 마이너스 영 점 칠 이런 애들. 맞아?
네.
네.
어, 그러면은 얘는 뭐부터 돼? 얘 무슨 수라고 해, 얘들아?
자연.
자연수. 우리 가끔 영을 갖다가 자연수냐고 물어보는데 이제 물어보면 물총인 거야.
자연수.
네.
자, 영이 뭐야? 자연수 아니야?
아닙니다.
아닙니다. 알겠죠? 자, 음의 정수는 우리 자연수에다가 뭐 붙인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기호 붙인 거야. 여기까지 분류돼요.
네.
네.
자, 그럼 정리하고 갈게요. 정... 너네 비비탄 알아?
아니요.
선생님, 물새.
어?
물새.
음, 진짜 많이 했어요.
어디? 어쩐지 나 신발이 젖었어, 얘들아.
선생님. 선생님, 여기 이 입구 쪽.
어디 있지? 아, 맞아. 아, 얘들아, 이거 비리. 어?
오! 되겠다.
아, 씨.
<laughs>
아, 이게 물총이 지금 방향이 하트가 위로 와야 되거든? 위에 있어, 이거? 지금? 빨리 말해줘!
네.
갈게요. <laughs> 소수를 분류할 거야. 비비탄 있다고? 안다고? 비비탄?
아니요.
비비탄 총알 몰라?
알죠.
아유.
귀에 맞아봤어요. 얘 비둘기 쏘고 다니던데.
누가? 가율이? 그러지 마. 그 비비탄 뭔지 알지? 총알.
네.
예.
이게 그 총알이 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나오잖아.
네.
네.
어, 근데 이제 미나가 가율이한테 야, 너 비비탄 몇 개 있어? 라고 물어봤어.
네.
그랬더니 가율이가 백 개 있대. 백 개 셀 수 있지?
네.
네.
어, 이게 끝이 있는 거야.
네.
그치?
네.
근데 가율이가 야, 너 몇 개 있는데? 이랬어.
네.
근데 미나가 나 졸라 많아. 셀 수 없어. 개뻥이지. 저 원래 좀 뻥을 잘 쳐. <laughs> 그래서 끝이 없어. 이렇게 셀 수 없는 걸 우리는 뭐라고 해? 무한이라고 하는, 무한개라고 하는 거야. 그 소수가 예를 들어서 영 점 일이오, 일이오 이렇게 반복이 되고 있어.
네.
네.
어, 자, 근데 이게 끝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이렇게 비비탄이 다다다다 나오면은 끝이 없는 거야.
네.
이해했어? 그런데 영 점 일이오 끝났어.
네.
얘는 몇 개만 딱 있어. 소수점 아래. 하나, 둘, 세 개만 있지.
네.
끝났지?
네.
네.
이렇게 끝이 있네?
네.
어, 끝이 있는 애들을 유한 소수. 끝이 없는 애들을 무슨 소수?
무한.
무한.
무한 소수. 이해했어?
네.
자, 그럼 소수를 분류할 때 뭐로 분류한다? 유한 소수와 무한 소수로 분류한다. 여기까지 돼요?
네.
네.
자, 그럼 유한 소수는 끝이 있다 없다? 끝이
있다.
있다.
있는 소수다. 그래서 소수점 아래에 그 영이 아닌 숫자가 이제 여러, 딱 내가 개수를 셀 수 있는 세를, 소수를 유한소수라고 하는 거야. 그럼 얘는 끝이 없다 있다?
없다.
없다.
없어. 그런데 얘를 두 가지로 나눌 거야.
오늘 제일 중요한 단어야, 이게 얘가. 자, 무슨 소수랑 무슨 소수로 써 있어?
순환소수.
순환소수랑 순환하지 않는 소수로 돼 있지.
네.
순환소수라는 거는 이거야. 자, 영. 너네 예측을 한번 해봐. 영 점 일이일이일이일이 이렇게 돼 있어.
네.
자, 여섯 번 소수점 아래 여섯 번째 숫자가 누구야?
이.
이지.
네.
다섯 번째 숫자는?
일.
그럼 여덟 번째 숫자는?
이.
이.
그럼 일곱 번째 숫자는?
일.
일.
자, 그럼 여기서 더 머리가 좋은지 보자. 백 번째 숫자는?
이.
이.
그렇지. 왜? 짝수 번째 숫자는 누구야?
이.
이.
이. 홀수 번째 숫자는?
일.
일.
자, 이렇게 내가 예측이 되는 애들 있지?
네.
이런 애들을 순환소수라고 하는 거야. 이해했어?
네.
자, 그러면 내가 끝을 알 순 없지만 뭐는 가능해?
네.
예측은 가능해. 그러니까 사실 아는 거나 다름없지.
네.
어, 얘 순환소수야.
네.
그래서 얘는 우리가 끝이 있다고 생각할 거야. 자, 우리 얘가 끝이 있으면 분수로 바꿀 수 있어, 없어?
어,
있어. 분수로 바꿀 수 있어.
네.
자, 분수로 바꿀 수 있는 수를 우리 아까 뭐라고 했지? 제일 처음에 배운 거?
유.
그렇지. 유리수라고 했어. 맞아? 그럼 얘는 무슨 수인 거야?
네.
유.
유리수인 거야. 이거 기억해. 자, 순환하지 않는 소수 갈 거야. 그러니까 물론 얘네 둘 다 끝이 없지.
네.
하지만 예측이 가능해서 이따가 분수로 바꾸는 방법을 선생님이 알려줄 거야.
네.
네.
자, 순환하지 않는 소수는 예측 불가능이야. 그지?
네.
뭐, 뭔, 뭐가 나올지 몰라. 그치? 그럼 얘는 유리수라고 할 수 있어, 없어?
네.
없어. 예측 불가능한 애야. 알았지? 근데 사실 얘는요, 중삼 때 되게 많이 다루고요.
네.
우리가 오늘 이 바, 이번 단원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순환소수가 되는 거야. 알겠어?
네.
자, 순환소수는 끝이 없지만 예측은 가능해서 무슨 소수로 바꿀 수 있다?
하나.
아, 무슨 소수다? 유리수다. 기억할 수 있겠죠?
네.
자, 그러면 우리 유한소수에다가 뭐라고 적냐? 소수점 아래 적기 시작하시면 돼요. 소수점 아래 영이 아닌 숫자가 유한번 나타나는 소수. 그럼 얘는 유한번이 아니라 똑같은데 유한번이 아니라 무슨 번? 무한번 나타나는 수.
적을게요. 자, 이제 순환소수 갈게요. 순환소수는 얘들아 아까도 얘기했듯이 유리수다 아니다?
유리수다.
유리수다. 이것만 기억하라고 했어 오늘. 알았지? 진짜 많이 나오는 문제야. 순환소수는 유리수니까 분수로 바꿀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있어요. 유리수니까. 알겠지?
네.
자, 그럼 순환소수의 뜻은 소수점 아래 어떤 자리부터, 그러니까 바로 첫 번째 자리는 아니야. 아니어도 돼. 만약에 이거는 계속 뭐가 반복되고 있어?
오.
오.
어, 누구부터? 몇 번째 자리부터? 세 번째 자리부터 소수점 아래. 그치? 그럼 소수점 어떤 자리부터 일정한 숫자의 배열이 계속 반복되는 거를 순환소수라고 하는 거야.
네.
이해했어?
네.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순환소수는 예를 들어서 얘 딱 볼까요? 누가 반복되고 있어요?
오요.
오요.
오죠. 그럼 얘를 순환마디라고 하는데요. 순환마디가 누구냐면 반복되고 있는 숫자를 순환마디라고 하는 거야. 뭐가 반복되고 있어?
오.
오. 그럼 얘는 오인 거야. 순환마디가. 이해했어?
네.
자, 그럼 영 점 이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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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애가 있어.
네.
네.
순환마디 누구예요?
이칠.
이십칠.
이칠. 여기까지 괜찮죠?
네.
자, 그러면 우리 순환소수를 표현할 때 어, 이거를 계속 쓸 수가 없잖아. 그래서 이걸 간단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순환소수 표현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네.
자, 얘 표현할 때 어떻게 하냐면, 자, 순환마디 있죠?
네.
얘한테 점을 찍어줄 거야. 아까 비비탄이라고 얘기했지, 선생님이.
네.
자, 영 점 일이오까지 쓰시고요. 순환마디 오 하나죠?
네.
그럼 이 하나 위에다가 동그라미 하나 적으시면 돼요. 괜찮아요?
네.
네.
자, 소수점 아래 첫 번째와 끝 마지막까지 점 찍을 건데 이건 한 개니까 여기만 찍었지.
네.
네.
그럼 얘는 영 점 이칠하고 이 하나, 칠 하나에 찍는 거야. 괜찮아?
네.
네.
소-, 순환마디 첫 번째와 마지막에 찍어준다고 얘기했잖아.
네.
그러면 영 점 일일이일 이 일 이 일 이 일. 잘 봐야 돼. 뭐가 반복되고 있는지 잘 봐야 돼. 영 점 일일이일 이 일 이 일 이 일. 자, 일 이 일 이 일 이 일까? 이 일 이 일 이 일일까?
이십일.
영 점 일 일 이 일 이 일 이 일인 거야. 이해했어?
네.
네.
자, 그럼 순환마디는 누구야?
일, 이.
일인 거야. 그럼 영 점 일까지 그대로 쓰고 일 위에 하나, 이 위에 하나 쓰는 거야. 괜찮아?
네.
네.
자, 마지막, 마지막 표현 하나 갈게요. 자, 뭐가 반복되고 있어요?
일, 이, 공이요.
일, 이, 공.
일이공이에요. 그럼 순환마디는 세 개인 거죠.
네.
네.
자, 일이공일 때 선생님 소수점 아래 위에 첫 번째 자리랑, 그러니까 순환마디 첫 번째랑 끝에 하나만 찍는다고 얘기했지?
네.
그럼 얘는 영 점 일이공 쓰신 다음에 일 위에 하나, 영 위에 하나만 찍으시는 거야.
네.
괜찮아?
네.
어, 세 개짜리는 앞과 뒤에만. 이해되셨죠?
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쪽 보시면 순환소수 표현하라고 나와 있거든.
네.
자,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이 번 가볼게요.
자, 이번에 일 번 가시면 지금 구 쪽입니다. 사 점 팔팔팔 이렇게 나와 있어요. 맞아?
네.
자, 순환마디를 구하라 라고 했어. 순환마디는 자, 누가 반복되고 있니?
팔이요.
팔이 반복되고 있어. 그럼 순환마디는 누구야?
팔.
팔.
팔이고요. 얘를 점을 찍어 간단히 나타내세요 라고 하면 사 점 팔하고 위에 땡 이렇게 쓰시면 돼요. 괜찮아요?
네.
네.
자, 일 번 한 거고요. 이 다시 일 번 가도 되겠죠? 자, 이 다시 일 번에서 사 번만 해줄 거예요. 자, 사 번 가시면 이 점 뭐라고 써있어? 일, 사, 삼, 이, 사, 삼, 이, 사, 삼, 이.
일, 사, 삼, 이, 사, 삼.
잘 읽어야 돼. 이 점 일, 사, 삼, 이, 사, 삼, 이, 사, 삼, 이. 그럼 얘 순환마디가 뭐예요?
사삼이.
그렇지. 순환마디는
사, 삼, 이.
사, 삼, 이가 되고요. 순환소수 표현해볼까요? 이 점 일, 사, 삼, 이 쓴 다음에 어디 위에? 사 위에 하나. 어디 위에 하나? 이 위에 하나.
이.
이렇게 쓰시면 돼요. 괜찮아요?
네.
음.
네, 적으세요. 우리 유리수인 소수는 두 가지인 거예요. 뭐랑 뭐? 유한소수랑 누구?
우와.
안 소수.
아이 뭐야. 무한소수 다 말고 무, 누구만 된다고 했어?
와.
순환소수만 유리수라고 얘기했지. 맞아?
네.
이것만 기억하면 돼. 자, 문제에서 있잖아. 일 번 보시면 어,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유리수라고 보여요?
네.
네.
어, 자, 우리 유한소수 아무거나 한번 미나가 얘기해봐. 끝이 있는 소수 아무거나 얘기해봐.
영 점 오.
영 점 오. 정말 쉬운 거 얘기했죠? 자, 분수로 한번 바꿔볼까요? 뭐 분의 뭐예요 얘는? 십분의 오.
네.
약분하면 뭐예요?
일,
이분의 일이에요.
네.
자, 그럼 가율이가 또 아무거나 얘기해봐요.
일.
유한 소수. 소수.
영 점, 영 점 일.
영 점. 두 자리로 말해봐. 소수 두 자리 아무거나 얘들아.
십.
뭐 뭐. 아니, 아무나 얘기해보세요. 소수 두 자리.
일, 이.
어?
일, 이요.
일, 이. 자, 그럼 얘는 뭐 분의 뭐야 얘들아? 백분의 십이지.
네, 십,
어, 약분 한번 해볼까? 사로 약분하면 이십오분의 삼.
이십오,
자, 얘 가지고 정리할 거야. 자, 분모 쳐다보세요. 기약분수를 만들었죠?
네.
분모에 뭐밖에 없어요?
이.
이밖에 없어요. 자, 얘 분모에 오의 제곱 있죠?
네.
네.
자, 다 나왔어. 유한소수란 얘들아, 내가 기약분수로 만들었을 때 분모에 뭐나 뭐밖에 없어야 돼? 이나 오뿐인 수가 우리는 유한소수라고 얘기해. 자, 왜 그런지 볼게요. 우리 유한소수를 지금 얘를 갖다가 소수로 바꾸려면요, 밑에, 밑에를 십의 거듭제곱으로 바꿔야 돼요.
네.
네.
자, 얘들아, 십이라는 애는 이 하나 오 하나야.
네.
이해했어?
네.
자, 그럼 백이라는 애는 이 몇 개? 두 개? 오, 두 개야.
네.
여기까지?
네.
그럼 천이라는 애는 이 세 개, 오 세 개야.
네.
맞아?
네.
우리가 분수라는 애를 소수로 바꿀 때 밑에를 이렇게 십의 거듭제곱으로 바꿔야 되거든?
네.
근데 십의 거듭제곱으로 바꾸려면 뭐랑 뭐밖에 없어? 이랑 오밖에 안 필요해. 이해했어?
네.
자, 그러면 유한소수라는 애는 분모에 뭐나 뭐밖에 없다? 이나 오밖에 없다.
이나 오.
뭐로 나타냈을 때? 기약분수로 나타냈을 때. 이게 유한소수야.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십분의 십일을 유한소수로 나타내는 걸 지금 보여줄 거야. 그럼 얘 먼저 얘 지금 기약분수인지 확인하세요. 기약분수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자, 얘 소인수 분해하면요. 제가 빨리 할게요. 사, 오, 이십이죠?
네.
네.
그러면 이의 제곱 곱하기 오, 십일이에요. 맞아?
네.
네.
얘들아, 십의 거듭제곱으로 바꾸려면 십은 이 하나, 오 하나라 그랬지?
네.
네.
백은 이 몇 개? 이 두 개, 오 두 개, 천은 이 세 개, 오 세 개.
네.
어때? 십, 백, 천은 이랑 오를 개수를 똑같이 가지고 있지?
네.
네.
그럼 얘는 지금 이 두 개, 오 두 개여야 되는데 오가 몇 개 부족해?
네. 한.
한 개 부족해.
음.
알았어? 자, 그러면 내가 양 위아래로 오 하나씩 곱해줍니다.
네.
여기까지 되세요?
네.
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여기는 이 두 개, 오 두 개가 됐으니 여기는 뭐가 돼요?
오십오.
오십오가 돼요. 자, 이 두 개, 오 두 개면 몇이 된다고? 뭐가 된다고?
백.
백이 된다 했잖아. 맞아?
네.
백분의 뭐야?
오십오.
오십오야.
오십오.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야. 이게 유한소수로 표현한 거야. 자, 백분의 오십오니까 얘는 결국 몇 점 몇이야? 영 점 오다.
오.
이렇게 구하실 수 있는 거예요. 괜찮아요?
네.
네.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유한소수로 표현을 할 때 분모에 이랑 오의 개수를 먼저 맞춰줬죠.
네.
맞아? 제가 지금 일 번 풀어드린 거거든요. 자, 일 번에 네모칸 채워볼게요.
네.
시작. 지금 몇 쪽이냐면 십일 쪽에 일 번이에요. 채워보세요. 지워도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갈 거예요. 자, 유한소수는 얘들아 기약분수로 나타냈을 때 분모에 뭐랑 뭐밖에 없다고? 분모에 뭐랑 뭐밖에 없다고?
동네.
아! 까불지 마. 멍 때리거나 눈깔 이상해지면 되지는 거야. 알았지?
네.
아,
<laughs> 놀래겠어. 처, 처음인데 그치? 자제할게 오늘. 자,
아,
자 이 번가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을 모두 고르세요 라고 했어.
네.
자, 방금 얘기했지? 유한소수로 나타내려면 기약분수로 나타냈을 때 분모에 뭐랑 뭐밖에 없어야 된다 했어?
이랑 오.
이나 오.
오.
자, 그럼 찾아갈 거야. 기역과. 기역 뭐라고 써있어? 이 세 개분의 이 제곱분의 뭐?
이.
삼.
우와!
이 제곱분의 삼. 맞지? 자, 분모에 뭐밖에 없어? 분모, 분모에 뭐밖에 없어?
이요. 이요.
이밖에 없어. 자, 그럼 얘 기, 유한소수 돼요, 안 돼요?
돼요.
돼요. 우린 이렇게 즐겁게 공부해. 얼마나 마음에 들어?
쟤만, 쟤만 이상하지 않으면 우린 즐거워. 자, 니은가. 그치, 준하나? 뭐야, 왜 저래? 자, 니은가. 자, 이의 제곱 곱하기 칠분의 오 갈 거예요. 야, 얘들아, 기약분수지, 이거.
네.
근데 분모에 이 말고 딱 이상한 애 있어. 누구야?
칠.
칠. 그럼 얘 유한소수 돼, 안 돼? 안
안
안 돼요.
돼.
돼요.
알았지? 자, 디귿 갈 거야. 디귿은 얘들아 이십칠분의 오십이거든. 얘는 삼의 세제곱이야. 이상한 애 있어. 그치? 얘 돼, 안 돼?
네.
안 돼요.
안 돼요.
리을 갈게요. 자, 백삼십이래요. 백삼십일은 얘들아 약분이 되는지 판단해야 되지. 맞아?
네.
얘들아 이거 봐봐. 얘 약분이 되는지 안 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얘 각자리 숫자 더해보세요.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이는 몇이에요?
칠. 아, 예.
자, 어,
육입니다.
뭐야?
뭐라고?
육입니다.
육이죠. 자, 육은 삼의 배수 맞아?
네.
어, 육은 삼의 배수 맞아? 이렇게 각자리를 더했을 때 합이 삼의 배수면 얘 삼으로 나눠 떨어져.
네. 네.
팁이야. 이게 삼의 배수 판정법이야.
음.
네.
자, 삼으로 나눠진다고 했어. 그러면 삼으로 나눠볼게요. 삼, 사, 십이에 사십사. 맞아?
네.
네.
자, 그럼 삼 약분하니까 몇이야? 사십사분의 십일이네?
네.
네.
어, 약분 또 돼. 뭐로 돼? 마이너스 사분의 일. 자, 얘 분모에 뭐밖에 없어? 이밖에 없네, 소인수가.
네.
어, 그럼 얘는 무슨 소수야? 유한소수 되는 거야.
네.
괜찮아요?
네.
네.
자, 되셨어요. 자, 십이 쪽으로 가세요. 자, 지금부터 정신 차려. 삐뚤지만 이해해줘. 해도 돼?
네.
네.
자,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기 가시면 영 점 팔 땡 갈 거야. 이거 선생님이 한 몇, 여러 개 해줄 거거든. 정신 차리고 들어야 돼. 이, 이 얘를 갖다 이제 분수로 바꿀 건데 얘를 먼저 x로 갈 거야, 얘들아. 얘를 영 점 팔 땡을 x로 갈 건데 얘는 사실 영 점 팔 땡은 영 점 팔이 여러 개 있는 거지.
네.
이렇게 놓을 거야. 같이 놔보세요, 지금. x는 영 점 팔 땡땡땡땡 이렇게 써보세요. 팔팔팔팔팔 써보세요. 자, 얘 지금 순환마디가 첫 번째부터 시작하죠.
네.
네.
어, 그러면은 얘가 우리 구하는 식에 쓰일 거고 순환마디 몇 개예요?
하나.
나.
하나죠. 그러면 십을 곱하세요. 여기다가 십 곱하면 몇 x 돼?
십일.
십 엑스 되지. 잘 봐. 여기다 십 곱하잖아, 얘들아.
네.
그럼 얘가 팔이 돼. 그치?
네.
네.
그리고 팔 점 팔팔팔팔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이해했어? 자, 그럼 얘가 지금 십 곱했으니까 여기가 뭐 된다고? 팔 점 팔팔팔 땡땡땡. 여기까지 돼요.
네.
네.
자, 그럼 제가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야, 소수점 배열이 지금 맞지?
네.
네.
얘네 빼주면 이거 싹 사라지겠네?
네.
네.
어, 자, 십 엑스에서 x 빼면 몇 x예요?
네.
구 엑스죠? 팔에서 영 빼면?
영.
에이!
아.
팔에서 영 영 빼면 팔.
팔.
여긴 다 지워지죠?
네.
네.
그럼 x는 뭐 분의 뭐예요? 구분의 팔.
구분의 팔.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야. 괜찮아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해보세요.
네.
시작. 네모칸 썼죠?
네.
어, 노트에도 적었어요?
네.
자, 이 번 갈게요.
춥다 이제.
에?
추워요.
어, 좀 참아.
네.
이 번 일 점 사칠 땡 노트에 적으세요. 역시나 얘를 갖다가 얘들아 x를 뭐로 놓을 거냐면 일 점 사칠칠칠로 놓을 거야. 그런데 얘는 중요한 게 집중해. 얘는 소수점 첫 번째 자리부터 순환마디가 시작돼? 아니면 두 번째 자리부터 시작돼?
번째.
두 번째 자리부터 시작되지. 맞아?
네.
그럼 얘는 어떻게 하냐면 시작하기 직전까지 곱할 거야. 그럼 한 칸 뒤로 간 거지.
네.
네.
그럼 몇 x야?
십일.
십 엑스. 자, 잘 들어. 십 엑스니까 십사 점 칠칠칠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 돼요?
네.
네.
자, 얘 순환마디 몇 개예요?
하나.
하나죠. 칠 하나죠.
네.
그러면 순환마디 끝까지 있죠? 갈 거예요. 이건 두 칸 갔으니까 몇 x야?
백.
백 엑스지. 미나 돼요?
네.
두 칸 갔어요, 얘는. 그럼 얘 두 칸 가면 여기서 두 칸 가면 여기 있죠? 이게 백 엑스인 거야. 그럼 백사십?
백사십칠.
백사십칠 점 칠칠칠칠 이렇게 되는 거야.
칠칠.
이해돼요?
네.
네.
자, 보세요. 이제 뺄 거예요. 왜냐하면 얘들아 소수점 배열이 맞아야 되거든. 이해했어?
네.
그래서 이렇게 맞춰주는 거야. 그럼 백 엑스에서 십 엑스를 빼면 몇 엑스예요?
구십.
구십 엑스예요. 구십 엑스에다가 우리 백사십칠에다 십사 뺄 수 있죠?
네.
네.
백삼십삼 나오고 이거 다 지워져요. 되세요?
네.
네.
자, 그럼 x는 뭐 분의 구십 분의 백삼십삼. 이게 답이에요. 정리할게요. 시작. 자, 노트에 또 쓸게요. 영 점 오팔 땡땡. 이건 세 번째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건 얘를 x로 놓는 거라고 얘기했어.
네.
맞아?
네.
자, 그럼 얘 x로 놓으면 x는 영 점 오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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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여기까지 되지? 얘들아 순환마디 몇 개예요? 두 개예요. 그럼 얘는 뒤로, 뒤로 두 칸 가는 거고 순환마디가 첫 번째부터 시작하죠. 소수점 아래 첫째 자리부터.
네.
그럼 얘는 x 쓸 수 있는 거야.
네.
그럼 뒤로 두 칸 가면 몇 x야? 뒤로 두 칸 가면 몇 x야? 백 엑스. 백 엑스는 야 뒤로 두 칸 가봐. 몇 점? 오십팔 점 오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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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거야.
오십팔 점 오팔 오팔.
괜찮아?
네.
자, 그 다음에 x 쓸 수 있다고 얘기했지?
네.
x는 영 점 오팔 오팔 땡땡땡 맞아?
네.
자, 백에서 x를 빼시면 몇 x예요?
네.
백에서 일 엑스 빼면 몇 x? 구십구 엑스는 오십팔에서 영 빼니까 오십팔 되고 여기 지워지는 거 맞죠?
네.
그럼 x는 뭐 분의 뭐?
네.
구십구 분의 오십팔.
오십구 분의 오십팔.
혹시 약분되면 약분까지 해야지 맞는 거야.
네.
이해했어? 정리하세요. 삼 번. 문제 풀 시간 줘볼게요. 영 점 칠육삼 땡땡 갈 거예요. 네 번째 문제인가요 이게?
네.
자, 영 점 칠육삼 보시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건 얘들아 x를 뭐로 놓는다? 영 점 칠육삼 육삼 육삼 여기까지 돼요.
네.
자, 얘는요 x 쓸 수 없어요. 왜? 소수점 아래 첫 번째부터 시작되지 않으니까.
네.
자, 그러면 소수점 아래 한, 어, 마디 시작되는 바로 앞 지점까지 먼저 간다고 했어. 맞아?
네.
어, 그럼 몇 x 필요해?
십일.
그렇지. 십 엑스는 한 칸 뒤로 간 거니까 칠 점 육삼 육삼 땡땡땡 여기까지 되세요.
네.
자, 그 다음 순환마디 끝까지 가라고 했지.
네.
몇 칸 간 거야? 하나, 둘, 셋. 몇 칸? 세 칸.
세 칸.
그럼 몇 x?
백.
천 엑스가 되는 거야. 자, 천 엑스 가시면 칠백육십삼이죠?
네.
그럼 얘를 좀 맞춰서 쓸게. 칠백육십삼 점 육삼 육삼 이렇게 되는 거야. 맞아? 괜히 이렇게 했네. 얘들아 천 엑스에서 십 엑스 빼면 몇 x예요? 구백구십
네.
네.
엑스인 거야. 칠백육십삼에서 칠 좀 빼볼까요? 칠백오십? 이렇게 오래 걸린다고?
칠백오십.
칠백육십삼에서 칠 빼면?
칠백오십.
칠백오십?
육.
이해돼요?
네.
네.
x는 뭐분의 뭐예요?
구백구십.
구백구십분의 칠백오십육.
칠백오십육.
자, 선생님이 아까 전에 각자리 숫자 더해보라고 얘기했죠?
네.
자, 이거는 삼의 배수랑 구의 배수만 쓸 수 있는 거야.
네.
네.
얘네 다 더해봐. 십이 더하기 육이 십팔이지?
네.
네.
구의 배수 맞아?
네.
어, 그럼 얘 구로 약분 돼요. 아시겠죠?
네.
네.
자, 그럼 구로 나눠볼게요. 구로 나누면 팔에 칠십이, 삼십육이니까 몇이야? 사. 맞아?
네.
그러면 여기 팔십사 되죠?
네.
네.
구로 약분했을 때 뭐 돼요?
백십.
백십 되죠?
네.
약분 또 돼, 안 돼?
돼요.
네.
또 할 수 있죠?
네.
여러분들이 하시